바디엑스 듀로 유틸리티 조절 벤치는 바벨, 덤벨과 같이 사용할 경우 가장 잘 어울리는 조절 벤치입니다. 준클럽형 14단계 각도 조절 벤치로 밀리터리 90도 각도부터 shoulder press, 인클라인, 플랫의 각도까지 트레이닝이 가능합니다. Lock pin 방식으로 크롬 형태의 등 시트 지지 프레임은 14개의 핀 구멍, 디테일한 기울기 조절과 안전에 기반을 둔 lock 방식입니다. 클럽형의 고급 가죽을 통으로 제작, wide한 70mm 두께의 시트와 고강도 프레임을 사용하여 안전하며 견고합니다. 14단계의 등 시트 조절에 맞게 하체 운동 시 매우 정밀한 발달을 도와줄 수 있도록 안장 시트도 5단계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벤치 무게 21kg에 한계 중량 150kg으로 안전함과 사용자의 편의성을 확보, 벤치 운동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듀로 유틸리티 조절 벤치의 가장 큰 장점인 90도 밀리터리 각도로 어깨 운동의 최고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으며 가슴 근육, 등 근육, 어깨 근육, 코어 근육까지 정밀한 근력 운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과 제원, 안전함과 견고함을 두루 갖춘 가성비 갑의 듀로 유틸리티 조절 벤치로 운동하세요.